안녕하세요. 자전거왕 조세핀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속도계 추천 영상입니다.
대구 남구 앞산점 스페셜라이즈드 자전거왕 조세핀.
십 년 전만 해도 속도계는 속도, 거리, 시간, cadence와 심박계가 전부였어요. 요즘에는 속도계가 자전거 컴퓨터라고 해야 합니다. 요즘 속도계는 지피에스 기반이 일반적이죠. 지피에스는 위성에서 보내는 신호를 수신해서 사용자의 현 위치를 계산하는 위성 항법 시스템입니다. 항공기, 선박, 자동차, 내비게이션 등에 주로 쓰이고 있으며 최근에는 스마트폰하고 태블릿 피씨 등에서도 많이 활용되는 추세입니다. 요즘 속도계는 내비게이션과 유무선 전자 변속기 호환되면서 속도계 화면상의 데이터를 볼 수도 있고요. 파워미터 크랭크의 데이터를 전송하여 분석까지도 가능합니다. 핸드폰 문자를 확인할 수도 있고요. 핸드폰과 연동하여 다양한 기능도 추가되었습니다. 사실 너무 복잡하고도 필요 없는 기능들이 많아서 전문가와 젊은 사람들이 아니면 사용하기 사실 힘듭니다. 저희 같은 자전거 샵을 운영하시는 분들도 다양한 제품을 판매하면서 신제품이 나올 때 너무 어려워서 사용하기 힘든 실정입니다. 핸드폰 기능보다도 더 복잡하고 사용하기 힘든 기능도 있기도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피에스 기반의 속도계 중에서 가장 많이 팔린 속도계와 가장 많이 팔릴 속도계를 소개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 몇 년 전만 해도 도사라는 사이트에서 기승전 가민이라는 글을 남겨 유행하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가격 대비 성능이 좋지 않아 배터리 부족 현상이나 자전 시스템 오류로 고객들이 불만이 많았죠. 마케팅에 성공한 가장 많이 팔린 가민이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인데 가민은 다른 회사보다 더 디자인이 우수해서 많이 팔린 것 같습니다. 좀 더 비싼 마케팅 전략이나 먼저 선점한 이유도 있는 것 같습니다. 최근에는 와후라는 미국 제품도 있는데 평가가 좋네요. 하지만 오늘 주제는 아닙니다. 자, 오늘은 프로팀에서 가장 좋은 평가를 받은 이천이십 년 자전거 속도계의 끝판왕 바로 브라이튼 사이공 그리고 삼이공입니다. 자, 브라이튼은 대만 회사 사이클링 회사입니다. 핸드폰에 애플과 삼성이 있다면 자전거계에는 가민과 브라이튼이 있습니다. 그만큼 세계적으로 우수한 제품이죠. 자, 브라이튼의 장점은 초보자가 사용하기도 쉬우며 최근 속도계 중에서도 가장 저렴하고도 성능이 우수하며 가성비가 최고로 좋은 제품입니다. 다른 모델과 기능이 비슷하며 브라이튼 모델은 거의 모든 배터리가 사용 시간이 길며 오류가 적은 편입니다.
Power And it's easy to set up and it's a super device.
위성을 다섯 개나 사용할 수 있는 지피에스 기반이고요.
Top So it's always uh, easy to, to see terrain.
고도와 경사도가 정확하여 내비 기능도 우수합니다. 특히 가민 속도계는 기압식 고도를 측정하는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배터리 문제 때문에 그렇게 사용하지 않나 생각합니다.
Super easy to set up. You download the Bryton app, and from there you connect the Bryton to your phone, and then you set up all the programs so you can
그래서 단점은 고도와 경사도가 조금 오차가 있는데 브라이튼은 지피에스 기반으로 고도와 경사도를 측정했을 때 좀 더 정확합니다.
just the way you want it. So it's super nice, super easy.
제가 직접 실험도 해보았는데 브라이튼 모델이 여러 가지 있는데 오늘 착하고도 평점이 좋은 제품을 소개합니다.
Also the, the, the battery life incredible. It goes up to, to thirty-eight, thirty-five hours, and
브라이튼 사이공과 삼이공입니다. 사이공은 소비자가 십팔만 원이고 삼이공은 소비자가 십사만 원입니다. 사만 원 차이인데 그 성능 한두 가지를 빼고는 같다고 보시면 됩니다. 일단 무게나 디자인, 한 번 충전에 일주일을 사용할 수 있는 배터리 성능을 가지고 있고요.
This Bryton have a lot of uh, program for the sun, for the rain.
제일 중요한 거는 초보자도 쉽게 사용할 수 있고 기능이 편집이나 다른 속도계보다 쉽게 편리하다는 겁니다.
You can change uh, with uh, easy button on the side.
자, 속도계 백 점 만점 평점을 한번 보실까요?
No, no, it's, uh, it's really easy. It is also
가민은 가격은 제가 오십 점으로 평점을 두었는데요. 가격이 좀 비싼 편이죠. 자, 디자인은 구십 점인데요. 디자인은 가민이 참 다른 회사들 제품보다 디자인 좋습니다. 그리고 좀 심플한 느낌도 있고요. 편의성은 가민이 다른 제품들보다는 사용하기가 좀 불편한 게 많습니다. 사용 시간은 육십 점입니다. 배터리가 그다지 다른 타 회사 제품보다 뛰어나지 않습니다. 자, 인지도는 구십 점입니다. 자, 기능은 구십 점입니다. 다양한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피에스 성능은 칠십 점입니다. 시스템 오류는 육십 점. 네, 오류가 많은 거죠. 자, 브라이튼은 가격이 구십 점이죠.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자, 디자인은 팔십 점. 뭐 디자인도 괜찮습니다. 편의성은 구십 점입니다. 사용하기가 되게 편리하고, 예, 나이가 드신 분들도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사용 시간은 구십 점이죠. 배터리 시간이 좀 길고 인지도는 팔십 점입니다. 기능은 팔십 점입니다. 자, 지피에스 기능은 제가 구십 점으로 뒀는데요. 어, 꽤 지피에스가 성능이 좋습니다. 시스템 오류가 조금 적은 편이라서 저는 구십 점을 주었습니다. 와우는 가격은 좀 비싼 편이라서 육십 점. 어, 가민은 오십 점이니까 와우가 육십 점이라고 제가 평점을 주었죠. 디자인은 팔십 점입니다. 가민보다는 조금 못한 건 있지만 그래도 굉장히, 어, 디자인이 이쁘죠. 자, 편의성은 팔십 점. 사용 시간은 팔십 점이죠. 배터리 시간이 꽤 괜찮은 편입니다. 인지도는 어, 네, 팔십 점이죠. 와우가, 네, 인지도가 좋은 편. 그리고 기능도 꽤 괜찮습니다. 팔십 점.
지피에스 성능도 팔십 점입니다. 요즘 최근에 나오는 국산 제품인데 트림원이라고 있는데 굉장히 잘 만드는 것 같습니다. 자, 가격은 칠십 점. 예, 브라이튼보다는 조금 비싸죠. 하지만 뭐 가민이나 와우보다는 가격이 좀 저렴한 편입니다. 디자인은 최고 점수를 주었습니다. 구십오 점입니다. 디자인은 뭐 애플 전화기처럼 납작하게 가볍게 생겼습니다. 디자인 최고 점수입니다. 가민이나 와우보다도 브라이튼보다도 디자인 최고입니다. 편의성은 구십 점이라고 제가 생각합니다. 되게 편하게 설계가 되었고요. 그리고 나이가 드신 분들도 세팅하기가 쉽습니다. 사용 시간은 구십오 점입니다. 배터리 시간이 오십 시간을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최고의 제품입니다. 자, 인지도는 아직까지 많이 알려지지 않아서 육십 점을 주었습니다. 기능은 팔십 점입니다. 지피에스 기능은 팔십 점입니다. 시스템 오류가 초창기에는 좀 있었는데 요즘은 안정된 분위기라서 칠십 점을 주었습니다. 자, 그래서 초보자나 중급자나 프로까지 쉽게 사용하는 속도계가 바로 브라이튼 사이공입니다. 자, 이거 사시면 불편한 게 없기 때문에 제가 추천하는 바입니다. 경로를 따라하기를 사용하지 않으면 브라이튼 삼이공을 구입하시면 됩니다. 웬만한 기능은 여기 다 있고요. 아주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가 좋은 제품이고요. 역사와 전통이 있고 경험이 있는 회사입니다. 자, 여기 있는 제품들을 제가 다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속도계를 추천해 달라는 고객들이 많아서 이런 영상을 올리게 되었는데, 여러 제품의 특성이 있고 개개인의 선호하는 제품이 다 다를 수 있는데 제가 써보고 판매 결과에 의해서 추천하는 겁니다. 저희 뭐 스마트 스토어 여기에서 언급하는 제품들이 다 판매하고 있는 중인데요. 국산 트림 제품은 온라인 판매가 제조사만 가능하며 저희 매장에서는 전화 주시면 택배로 판매가 가능합니다. 속도계 너무 고민하지 마시고요. 저렴하고 가성비 제일 좋은 거는 브라이튼 사이공 그리고 삼이공. 디자인이 좋은 거는 트림원. 어, 인지도와 그리고 브랜드를 따질 것 같으면 가민, 와후 이렇게 추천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그래, 속도계는 배터리 오래가고 사용하기 쉬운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